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각골검에도 성전사 발랐다. 각골검을 몇 달 전에 먹고 싶었는데 <laughs> 오늘 먹었어. 음. 레이나리님, 각골검을 한번 맞아보실? 이게 주격으로 때려야 더 아픈데. 한번 맞아보실? 그치, 약간 유행 지났지. 연약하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앞마당으로 나와봐요 빨리. 템 훨씬 좋아져 놓고. 마나 채울 틈이 어딨어? 마나 채울 틈이 어딨어? 아! 이걸 그걸 보고 있다가 저기다가 깍! 죽어라 마법사! 오, 시원하게 들어가는데? <laughs> 죽어라 마법사! 데미지 시원하게 들어가는데? 음.
얼마나 들어갔지? 근데 얼음화살 천백구십구 뭐죠? 화염장렬 팔백오십구, 얼음화살 천백팔십일. 하마터면 순삭당할 뻔했잖아. 일단 근접공격 치명타가, 어, 칠백구십이가 들어갔고, 무력화 칠십팔, 근접공격 삼백칠십구, 피갈 육백사십일, 아, 평타 사백구십칠에 소용돌이가 천육십사, 소용돌이 천육십사 들어갔고, 그 다음에 마무리 일격이 칠백십오 정도 들어갔네. 데미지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이제 이겼으니까 도망가야겠다. 이겼으니까 도망가야겠다. <laughs> 길던을 패다니요. 그냥, 어, 새로운 무기 시험 가동 한번 해본 거지. 패다니, 팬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 급장이 없으면, 급장 없는 상태에선 법사랑 싸우는 거 아니야. 급장 없으면 법사랑 싸우지 마세요, 전사 여러분. 탈탈 털려요.
자, 어떤 구걸을 보여드릴까요?
각골 어떠냐고요? 어, 사실 특성이 각골에 맞춰진 특성이 아니라서 아직, 음, 다 평가를 하긴 좀 그래요. 각골에 제대로 맞춰서 특성을 찍으면 양손 무기 특성이랑 도검 특성이랑 주격이랑 다 찍어야 돼서 무기 분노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분노전사 상태로도 딜이 꽤 괜찮게 나와요. 데미지가 제법 쏠쏠하게 나와요. 제대로 특성 찍으면 훨씬 셀 것 같기도 하고. 이 좋은 각골을, 어? 극방님은 몇 달 전에 먹어서 꿀 빨았다는 거 아니야. 지금 분노전사 상태로도 상당히 괜찮거든. 무분으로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괜찮은데요?
사실 레이나리님을 때린 이유는 어제 뜬금없이 이상한 주사위 팟을 갔다 왔기 때문이야. 맞아야 돼. 그래놓고 오늘 지각하지 않았나? 오늘 지각만 안 했어도 내가 안 때렸을 텐데 어제 이상한 주사위 팟을 갔다 오더니 오늘은 지각했어. 그러니까 맞아야 돼. 그래서 때린 거예요. 점깨는 무슨 점깨야. 미신에 현혹되지 마세요. 이런 미신에 현혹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살짝 특성을 바꿔보고 싶기도 하다. 갑자기 각고를 먹으니까. 이거 찍어야 돼. 양손무기 전문화랑 도검류 전문화, 휩쓸기에 주격 이런 걸 찍어야 이제 각고를 제대로 활용할 수가 있지. 군장 검사해보자고. 봅시다. 게임 오브 헌터. 등나무 투구 괜찮고, 폴드링 괜찮고, 야추, 벌거숭 임금님의 단망도, 벼려진 오우거, 악마 울음 손목, 분해 사술, 구비나무 허리띠, 이글거리는 미늘 다리 보호구, 사나운 늑대 발 보호구, 흑석, 엘반, 옥새, 데빌사우루스, 잔혹, 피추. 손목이 내가 사냥꾼으로 쓰던 게 명중 붙은 게 있는데 지금 적중이 얼마지? 어, 할리콘 손목 있어요. 적중을 좀만 더 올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적중이 좀 낮아서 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적중이 제대로 안 갖춰주면 딜이 안 나와요. 이거 이거 하층에 할리콘, 그리고 어깨는 상층에 명중 어깨.
이런 걸로 적중 좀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요.
반갑네.
그리고 조준경이 유전자 역결합 광선이고, 나 조준경 없었나? 조준경 바를 수 있다고요? 일단 라크델라 로크델라 만들기 전에는 그 피해 추적자도 오래 쓰는 거니까 그 활 만들기 전에 그것도 쓰니까 조준경 발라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몸 조심하게.
음, 이것도 발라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장화요? 장화는 피고리 장화. 네, 피고리 장화 먹으면 되지. 엉겅퀴차? 엉겅퀴차 이거 어떡하라고요? 이거 도적만 쓸 수 있는 건데? 엉겅퀴차 이거 도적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저한테 줘도 아무 소용이 없는데? 이거 옮겨달라고? 옮겨달라는 건가요? 아닌가? 마실 수가 없어. 도적만 마실 수 있어요. 어, 특성 포함, 적중, 구퍼가, 네, 구퍼는 기본으로 맞춰줘야 되니까 그걸 기준으로 더 파밍을 해보세요. 겜범님 조준경 다섯 개 드렸다고? 바르면 되지 여기. 네, 피해 추적자의 조준경 바-, 발라놓으세요. 네, 있대요. 그니까 그 냥꾼 특성에 생존 쪽엔가? 그 적중률 삼 퍼센트 올리는 특성이 있어요. 그거를 찍으면 아이템에서 육 퍼센트만 뽑으면 되는데 그거 아직 안 찍으신 상태면은 어, 템으로 구 퍼센트를 맞춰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는 해서 구 퍼센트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평정이 삑사리가 안 나요. 구 퍼센트 이상 해줘요. 평정 사격 삑사리 안 내는 게 좀 되게 중요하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생각해서 파밍을 템을 맞춰주셔야 돼요.
장갑 이 퍼짜리 장갑 있죠? 이거 있어요. 분해의 사슬 장갑 있어요. 근데 나머지 적중이 지금 사 퍼. 나머지 적중이 너무 딸려서 그래. 내일 화산이요? 내일 화산은 막공. 막공룰. 내일 화산은 뭐 그냥 막공룰이에요. 막공룰. 올분. 무제한 올분. 그래서 적중 구 퍼 때문에 저 만렙 찍고 특성 바꿨잖아요. 그 삼 퍼짜리 특성 쪽 찍으려고 생존 쪽 찍고, 그러니까 주사부생, 주사부생, 주사부생으로 어, 특성 찍었어요, 저. 해서 구 퍼 맞추려고. 네네. 어차피 그렇게 해야 딜이 조금이라도 더 나와요. 그 야수로 <laughs> 야수 쪽 특성 찍고 레이드 가면 딜 진짜 오지게 안 나와. 특히나 아직 어 이제 막 만렙 찍은 아이템에다가 컨트롤도 아직 좀 부족하고 그런 상황에서는 야수가 뭘 할 수가 없어. <laughs> 야수 가서 싸워 그럼 죽어있어 맨날. 그거 부활시키다가 남들 다 뛰어가 있고 혼자 뒤에서 부활하고 있고. 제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바꿨어요 전.
그렇죠. 아이템 좀 더 파밍하시고 특성 이제 그 적중을 맞출 수 있는 특성으로 바꾸시고 하시면 오닉 화산은 갈 수 있어요. 거기서 이제 템을 파밍하기 조금 번거롭다 귀찮다 하면은 저거 검은 용 세트 있죠. 검은 용 비늘 세트. 그거 맞추시는 것도 괜찮아요. 제 냥꾼 검은 용 비늘 세트로 잘 써먹고 있잖아요. 검은 용비늘, 어깨, 신발, 바지. 어깨, 신발, 바지 딱 맞추면 딱이야. 어깨, 신발, 바지. 검은 용비늘로. 네, 전투력, 체력, 화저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화산하고 검둥, 오닉 다 써먹기 딱 좋아요. 그걸 기반으로 이제 나머지는 뭐 그 분해 사술장갑, 뭐 폴드링은 이제 오닉 목으로 바꾸고, 뚜껑은 뭐 용추 뚜껑으로 바꾸고, 장갑은 고추 장갑으로 바꾸고 막 이런 식으로 바꿨어요 저는. 근데 그렇게 살살 바꿔나가면 금세 파밍이 되는 편이에요. 검은 용비늘 세트가 좋은 게 지금 저 전사도 쓰고 있거든요. 이거랑 이거랑 어깨 어딨냐, 어깨. 이렇게 이게 적중하고 치명이 올라가. 적중, 치명 세트 효과. 그래서 어, 세팅이 더 잘 나옴. 편하게 세팅이 좀 편하게 나와요. 이제 다른 걸로 파밍하기 좀 애매하시면 저거 맞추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근데 저것도 이제 비용이 좀 드니까 그냥 던전 다니면서 파밍 할란다 하면 파밍하시면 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거 맞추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딱 보니까 지금 어깨도 바꿔야 되고 바지도 바꿔야 되고 신발도 바꿔야 되고 좀 그래 보여서 적절할 것 같아.
저요? 저는 일단 좀 재료를 야금야금 이렇게 좀 오래 걸려서 모아가지고요. 비용이 얼마라고 딱 계산하기 좀 애매한데, 막 잠깐 사이에 싹 이렇게 모아가지고 사가지고 막 만든 게 아니라 야금야금 오래 모아서 다 모였을 때 좀 만들어주세요 막 그렇게 해가지고. 어깨가 유령 어깨, 흑단 복면, 검은 유령 단망도. 뼈만 도적 왜 마법 안 해줘요? 네, 소녀과장님이 만들 수 있어요. 뼈만 도적 마법 안 해준다. 불쌍하다. 템은, 템은 좋은데. 좋은 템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마법을 안 해줬어. 밤그림자 가슴에 마부가 안 돼 있어. 자, 일단 오늘 레이드 열심히 잘 돌았고, 네, 내일 화산 모출팟 아니에요. 내일 화산 가는 거는 극방님이 모집하면은 어, 그거에 맞춰서 갈게요. 내일 화산 가실 분은 극방님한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사령관이다, 부사령관. <laughs> 이제 저도 부사입니다. 우리 부사끼리 경례. 데빌사우루스하고 블랙핸드요? 블랙핸드를 고정으로 써야지. 블랙핸드 고정으로 쓰시고 그 데빌하고 옥새를 교체해서.
일반 몹 구간에서 옥새, 네임드에서 데빌. <laughs> 부사 몇 개냐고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저씨. 부사면 다 부사지 뭘. 부사면 다 부사지 뭐 몇 개가 어딨어. 잘 모르겠는데요. 근데 보스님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부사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별로 안 떨어졌네? 저랑 비슷하네. 완전 비슷하네. 저는 지금 떨어질 각인데. 시원하게 떨어질 각인데. <laughs> 디펜이라니요. 디펜이라니. 하... 그렇죠. 사실 지금 아이템 세팅에서 이 사냥꾼 캐릭터로 레이드를 좀 빠르게 참가하려면 아이씨, 야추 어깨 안 돼요. 야추 어깨 안 되고, 음, 검은용 어깨, 검은용 어깨, 검은용 바지, 검은용 신발 딱 맞추고 특성만 바꿔도 나머지는 뭐, 어, 괜찮아, 괜찮아. 나머지는 뭐 그럭저럭 괜찮아. 오히려 잘 맞췄어요. 어깨, 바지, 신발 검은용으로 맞춘 다음에 나머지 괜찮거든. 그 다음에 특성 맞추시고 그대로 이제 레이드 뛰면 돼. 그래서 오니 가고 화산 가가지고 거추랑 용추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검둥도 갈 수 있어. 그렇게 먹으면.
제 냥꾼이 그렇게 다니거든요. 제 냥꾼 그렇게 다니면 일 인분은 해요. 일 인분 이상은 어 이제 더 템을 잘 먹어야 되고 일 인분까지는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사냥꾼이 막 풀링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풀링하고 뭐 그러다 보면 딜이 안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일반 몹 구간에서는 딜 영 오지게 안 나오고 네임드에서는 그래도 일 인분 하고. 아, 이제 저녁을 좀 먹어볼까? 여러분들 저녁 드셨어요? 저녁 먹어야지 이제. 낮부터 화산 뛰고 오닉 뛰고 오닉 뛰고 그랬잖아. 이제 밥 먹어야지. 자, 여러분들 일곱 시 됐습니다. 일곱 시, 여섯 시 오십 분, 일곱 시. 밥 먹어야죠. 네, 저 밥 먹고 쉬고, 어, 쉬었다가 있다가 <laughs> 아마 사냥꾼으로 알방 좀 돌고 그럴 거예요. 알방 평판 올려야 돼서. 자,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저도 뭐 좀 먹고 쉬어야겠어요. 네, 사냥꾼도 이제 알방 뛰셔야지. 겜님도. 알방 확보는 다 찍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함께 레이드 해주시고 게임해주신 우리 길드원 여러분들, 공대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안녕 안녕 빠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